안녕하세요. 호평동의 홍조부동산 유튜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호평동은 뛰어난 교통 접근성과 인구 유입으로 상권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지역인데요. 오늘은 이십오 년 일월 최신 데이터를 바탕으로 호평동 상가의 평형, 보증금, 월세, 권리금까지 모두 분석해보겠습니다. 특히 창업자분들이 주목할 만한 유동 인구 많은 상권과 대로변 중심지 상가에 대해 중점적으로 다룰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상가 선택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호평동 상가의 임대료는 상가의 입지와 업종에 따라 크게 나뉩니다. 대로변 상가는 유동인구가 많고 가시성이 좋아 높은 임대료를 기록하는 경우가 많고요. 반면 골목 상권이나 단지 내 상가는 상대적으로 저렴해 창업 초보자분들에게 적합합니다. 대표적인 대로변 상가 사례를 살펴볼게요. 이십 평 규모 상가 보증금 이천만 원, 월세 백이십오만 원. 사십 평 음식점 운영 중 상가 보증금 팔천만 원, 월세 사백칠십만 원. 오십 평 통상가 주차 가능 보증금 육천만 원, 월세 오백만 원. 특히 유동인구가 많은 대로변 상가들은 권리금 협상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권리금이 없는 상가도 가끔 나오니 발빠르게 움직이는 것이 중요하죠. 그렇다면 창업 비용을 줄이고자 하는 분들에게 권리금 없는 상가는 어떨까요? 권리금이 없는 매물은 초기 자금 부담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도로변 이십 평 상가 보증금 천만 원, 월세 백만 원 권리금 없음. 유동 인구 많은 대로변 이십이 평 상가 보증금 오천만 원, 월세 이백팔십만 원 권리금 없음. 또한 일부 단지 내 상가는 보증금과 월세가 비교적 낮은 편입니다. 십 평 단지 내 미용실 상가 보증금 이천오백만 원, 월세 팔십만 원. 칠 평 무인 카페 가능 상가 보증금 천만 원, 월세 육십만 원. 이처럼 권리금 없는 상가를 찾는 것이 초기 창업에 유리하며 월세와 보증금 조건이 합리적인지를 꼼꼼히 따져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호평동의 대형 상가와 특수업종 상가를 살펴볼까요? 특수업종에 적합한 대형 상가는 월세와 보증금이 상대적으로 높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대표 사례. 삼십 평 고깃집 올인테리어 완료 보증금 육천만 원, 월세 이백오십만 원. 사십 평 대형 음식점 보증금 팔천만 원, 월세 사백육십만 원. 오십 평 주차 편리한 판매점 추천 상가 보증금 사천만 원, 월세 삼백만 원. 특히 이런 대형 상가는 유동인구가 많고 주차 공간까지 확보된 경우가 많아 매출 안정성을 기대할 수 있는 매물로 꼽힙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주목할 만한 상가는 어떤 곳일까요?
호평동은 다양한 업종에 적합한 상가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십 평 규모의 네일샵 추천 상가 보증금 천오백만 원, 월세 팔십오만 원 권리금 협의 가능. 십사 평 물놀이장 인근 상가 보증금 천만 원, 월세 칠십오만 원. 또한 대로변 코너 상가와 같이 눈에 띄는 입지는 광고 효과가 뛰어납니다. 십이 평 전면 유리 코너 상가 보증금 사천만 원, 월세 백구십만 원. 칠 평 코너 상가 보증금 이천만 원, 월세 백삼십만 원. 이처럼 호평동 상가는 규모와 위치에 따라 다양한 조건이 형성되어 있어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그럼 투자자분들이 주목할 포인트는 뭘까요? 유동인구가 많은 입지. 호평동 대로변은 유동인구가 많아 높은 매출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구 평 대로변 상가 보증금 삼천만 원, 월세 백삼십만 원, 권리금 없음. 권리금 협의 가능 매물. 초기 비용을 줄이고 싶다면 권리금 협상이 가능한 매물을 노려보세요. 예를 들어 십오 평 커피숍 승계 상가 보증금 이천만 원, 월세 백칠십만 원. 렌트프리 및 인테리어 지원 활용. 신규 입주자를 위해 렌트프리 혜택을 제공하는 매물도 많으니 임대 조건을 꼼꼼히 따져보세요. 마지막으로 호평동 상가 시장의 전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호평동은 교통의 요지이자 인구 유입이 꾸준히 증가하는 지역입니다. 현재 시세는 서울에 비해 합리적인 수준이지만 상권이 성장하면서 임대료와 권리금도 점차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지금이야말로 호평동 상권에 투자하기 좋은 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로변 중심지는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고 권리금 없는 매물은 초기 창업자들에게 최적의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호평동은 상업과 투자 모두에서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지역입니다. 다양한 업종과 조건에 맞는 상가 매물이 준비되어 있으니 여러분의 니즈에 맞는 최적의 매물을 찾아보세요. 오늘 영상이 호평동 상권과 임대 시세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호평동 홍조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